샬롬, 찬양 한평생 찬양으로 한 주를 여는 한 주간 평안의 생각 속초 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이번 주 찬양 한평생은 믿음이란 무엇을 해라가 아닌 무엇이 되라입니다. 얼마 전 어느 성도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열심히 교회 나오는데 여전히 나아지는 게 없어요. 믿으면 복 받는다면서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까요? 마음이 아팠습니다. 목사로서 그 성도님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더욱 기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축복을 바라기 전에 미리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믿음은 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빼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무언가 얻을 것이라는 일방적 기대라기보다는 오히려 내 안에 존재하는 욕망들을 포기할 줄 아는 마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더하기가 아닌 빼기이며 믿음은 신념이 아닌 신뢰가 되어야 합니다. 열심히 믿으면 축복받을 것이라는 신념이 아니라 축복을 주시는 존재에 대한 신뢰가 바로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열심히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할 것이라는 생각은 믿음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늘 축복하십니다. 하지만 잘 믿어서 축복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축복과 연관된 개념이 아니라 존재와 연관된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이 더 확고해지는 것입니다. 열심히 믿으면 축복을 받는다는 생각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의 삶은 행위에 관심을 두게 됩니다. 열심히 믿는 만큼 축복을 받게 된다고 생각하니 열심히 봉사하게 됩니다. 힘들어도 참고 견디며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생각하는 행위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행위가 아닌 존재를 원하십니다. 믿음은 나의 행위가 아닌 나의 상태를 의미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내 행위보다 내 존재 자체만으로도 기뻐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믿음은 그런 의미에서 행위를 부추기는 도구가 아니라 내 존재를 깨닫게 하는 길잡이가 되어야 합니다. 행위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 비교의 마음에 빠지게 됩니다. 내 열심과 남의 게으름을 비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마르다가 그랬습니다. 주님을 집에 모시기 위해 열심을 다해 헌신하고 땀을 흘렸지만 오히려 그 열심이 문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자신의 동생 마리아와 비교하게 되고 주님께서 있어야 할 자리를 차지한 것은 결국 주님이 아닌 마르다 자신의 열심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누가복음 1장 41절 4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르다의 일방적 열심은 결국 염려와 근심을 낳았지만 마리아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과 자기 자신에 대한 존재 자각은 만족함과 평안을 낳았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염려와 근심이 아닙니다. 우리의 평안을 원하십니다. 결국 우리 믿음이 존재하는 이유는 열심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축복이 아닌 내 존재를 깨닫기 위함이며 결국 내 존재의 평안을 위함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믿음은 무엇을 해라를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무엇이 되라를 깨닫게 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신뢰의 문제이지 신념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뢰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신념만이 강요를 강조하게 됩니다. 이단들은 철저하게 축복을 강요하며 행위를 부추깁니다. 두려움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결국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깨뜨리고 맙니다. 종교는 강요하지만 신앙은 자유합니다. 그런 면에서 잘못된 종교야말로 또 다른 가스라이팅이 아닐까요? 종교인이 되지 마십시오. 신앙인이 되십시오. 무엇을 해라가 아닌 무엇이 되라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열심도 따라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는 열심은 일방적 열심이나 강요된 열심이 아닌 기쁨의 열심이기 때문입니다.